네, 환영합니다. 노이즈오프입니다. 오늘 작업 차량은 모하비 더 마스터입니다. 외관상으로 이제 바뀐 지는 한 4년 됐나요? 4년 반. 그때 이제 팰리세이드하고 같이 이제 양쪽으로 주문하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뭐 대기 기간이 6개월 아니고 막 1년 기다린다고 해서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현대에서 조금 더 팰리세이드를 팔을 수 있었는데 그 부분이 이제 현대에서는 데미지를 입긴 입었죠. 그러나 지금도 뭐 팰리세이드 뭐 꾸준히 나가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글쎄요, 모하비 30대, 40대, 그러니까 40대, 50대 이 감성적인 남자 로망, 그런 육기통이라는 또 매력적인 거. 이게 타시면은 좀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느낌이 좀 웅장하다고 해야 될까? 듬직하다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모하비 타시는 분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단지 이제 하부 쪽에는 바디온 차량이라 거의 다 스틸로 이루어졌습니다. 썬팅하고 바로 오셨는데 어저께 비가 와서 뭐 하부는 조금 이물질이 있을 거다 생각했는데 휀다 쪽에 의외로 흙탕물이 이렇게 많이 튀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그러니까 딜러분이 이제 썬팅하고 블랙박스 PPF 3종이 들어갔습니다. PPF 3종을 했다는 얘기로는 서비스 품목이 추가해서 그렇게 작업이 들어갔는데, 나이트 양쪽에 이제 PPF까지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할 겁니다. 탈거 부위는 몇 개 없기 때문에 다 탈거한 다음에 다시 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띄워서요. 겉에 이제 풀 마스킹하고 휀다 쪽은 이 제진 매트 다 네 군데 부착을 했습니다. 뭐 바디온 차량은 하부에 뭐 탈거 할 거 없습니다. 머플러 있고요. 그 위에 이제 방열판 2개, 엔진 쪽, 미션 쪽 카바 이렇게 들어가 있고, 또 휠하우스 카바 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뒤쪽은 신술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더마스터 나온 지 2년? 2년 전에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 이렇게 부착돼서 나온 거고요. 이왕 해줄 거면은 앞에도 해주면 좋을 텐데 다 이제 플라스틱으로 들어가 있고, 자, 출고된 지 이틀. 자, 너클 쪽 보시면 다 주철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지금 밀링면이기 때문에 녹이 이제 피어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용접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보이시죠? 다 페인팅이 조금씩 벗겨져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레임 자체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 사이드 스텝도 좀 탈지를 조금 더 신경 써서 해야 될 것 같고요. 뒤쪽에도 보시면은 디퍼런셜 쪽, 이런 쪽도 이제 밀링면이기 때문에 녹이 이렇게 피어납니다. 뒤에 assist arm도 그러고 보시면 다 이렇게 녹이 피어나죠. 바디온은 가급적이면은 뭐 언더코팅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물론 디젤 차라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뭐 옛날에 디젤 차 비해서는 뭐 조용하죠. 근데 이제 프레임보다는 이제 녹이 많이 피어날 수밖에 없는 게 다 스틸로 이루어져 있고, 또 이런 부분들이 진동이 이제 실내로 이제 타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유가 되시면은 뭐 언더코팅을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요소수통은요, 디젤이니까 여기 뒷부분에 들어가 있고요. 좀 구조 자체가 복잡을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되고 전처리 계속 들어갈게요. 네, 전처리 끝났습니다. 간만에 바디온 차량 하니까 힘듭니다. 뭐 전에도 제가 영상 말씀드렸지만은 모하비가 제일 힘든 것 같은데요. 물론 이제 쌍용에서 뭐 렉스턴이나 뭐 스포츠 칸도 있지만은 그 힘든 이유가 뭐 프레임도 많기도 하지만은 안에 이제 손이 안 들어갑니다. 굉장히 이게 보시다시피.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도 철저히 마스킹 했기 때문에 좀 작업이 까다롭고요. 또 링크가 많다는 얘기로는 또 튼튼하지만 고무 부시들이 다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이제 마스킹을 꼼꼼히 했습니다. 샤프트 같은 경우로는 이제 코팅제가 묻게 되면은 뭐 40km 넘어가면 이제 뭐 떠는 현상들도 생깁니다. 디퍼런셜 쪽도 이제 녹이 이제 피어났었는데 녹화는 쓰고 방청 처리하고요. 나중에 제거한 다음에 투명 세라믹 코팅으로 한 번 더 보강 작업을 해서 드리겠습니다. 뒤쪽에서 보시면은 트렁크 실링 모자란 부분들 조금 더 보강해 드렸고요. 또 요소수는 또 플라스틱이라 뭐 녹이 날 일이 없습니다. 그렇게 마스킹을 했고요. 사이드 쪽에 이렇게 스텝 이 부분도 브라켓 자체에서 산화가 빨리 일어납니다. 48개인가 그럽니다. 그러니까 양쪽만 한 100개 정도 되는데 한 250개에서 300개 정도는 마스킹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앞에도 프론트 쪽도 이렇게 보시면은 튼튼하지만은 이 마스킹 하기가 굉장히 좀 까다롭습니다. 띄엄띄엄 있기 때문에. 그래도 뭐 해야죠. <laughs> 앞쪽에 너클 부분도 이제 주출을 다 돼 있고 볼트로 제한 부분 나머지까지 이제 폴리머로 이제 작업을 해서 드릴 겁니다. 그리고 뭐 신차로 입고돼서 뭐 약간의 이물질이 있었지만은 그거 탈지 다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커버 위아래로는 이제 폴리머가 도포돼서 나옵니다. 근데 밑에는 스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스틸 밑에 잡고 있는 10mm 볼트 이런 부분까지도 방청 처리 이제 밑작업을 했습니다. 바디온 차량은 여유가 되시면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스틸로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소음은 모노타입보다는 더 크게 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일렬 여기서 소리 나는 게 아니고 다 프론트 쪽이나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에서 다 진동이 가고 소음이 올라가고 잡소리가 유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언더코팅 하실 때에는 이 천장을 포함한 이 스틸 부분까지도 이제 작업을 하는 곳을 선택하시면 후회 없는 작업이 될 겁니다. 무튼 이렇게 됐고요. 폴리머 도포하고 휘라스카바 내쪽에 신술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폴리머 도포합니다. 네, 기아자동차 모하비 더 마스터 이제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기존에 뭐 탈거했던 부품들 몇 개 안 되니까 이거 뭐 금세 마감하고, 휘라스카바 쪽 내쪽은 신술레이트 소음 패드로 해서 한 번 더 보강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또 이제 바디온 차량은 이제 언더커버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해드리고 싶어도 못 해드립니다. 뒤쪽에도 보시면은 볼트, 커넥터, 센서 부분 정비에 지장 없게끔 최대한 마스킹해서 순정 모습 그대로 이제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보통 이제 그 밑에 차량 같은 경우로는 마스킹 테이프죠.
하나 반? 많게는 2개 정도 들어가는데, 이런 차량들 같은 경우는 한 4개 정도. 제가 커버링하고 마스킹을 좀 많이 쓰는 이유는 뭐 돈으로 따지면은 뭐 돈이죠. 그러나 마스킹이나 커버링을 많이 하면 할수록 이렇게 보시다시피 작업의 결과물은 잘 나옵니다. 캠버 볼트, 바디온 차량은 이제 camber 볼트가 뒷부분에도 있고 앞에 프론트 부분, 이 부분에도 이렇게 camber 볼트가 있습니다. 중간에 뭐 이렇게 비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마스킹하기가 어렵고, 또 이렇게 보시다시피 앞에 쪽에도 보시면은 굉장히 좀 협소합니다, 들어가기가. 이런 부분들도 깔끔히 진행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제품도 좋아야겠지만은 어느 제품 갖고 어떤 식으로 시공하냐에 따라서 작업의 결과물은 굉장한 차이를 보입니다. 시카가드 MS폴리머 6460 같은 경우는 재진과 차음과 흡음 기능이 있고 스톤 칩 역할까지 해줍니다. 그러니까 제조사에서 폴리머를 도포하고 나온다는 얘기로는 그만큼 제품이 검증이 됐다는 얘기죠. 만약에 뭐 글쎄요, 20년 이상 타시는 분도 계시게 하겠죠. 근데 뭐 한 15년 되고 그러면은 뭐 외국에 동남아로 뭐 수출이 되는데, 거기서도 한 10년 탄다고 보면은 그 안에 만약에 코팅제 자체가 갈라지고 깨진다 그러면은 제조사에서 AS를 해주기 바쁘겠죠. 뭐 가격은 뭐 10만원부터 글쎄요 100만원 넘는 곳도 있다고 합니다. 뭐 저 역시도 뭐 그 정도 금액 받는 차량들도 있긴 한데, 대부분 제품에 대해서 어떻게 시공되냐 이걸 따지는 것보다 단지 가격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같은 폴리머라도 몇 통 들어가냐에 따라서, 또 전처리가 어떻게 들어가냐에 따라서, 또 차마다 패키지 그 구성들이 다 업체마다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꼼꼼히 다 따져보시면은 뭐 후회 없는 작업이 될 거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깔끔히 다 진행했고, 뭐 커넥터 부분, 센서 부분 다 살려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스텝 같은 경우로는 순정으로 부착이 돼서 나오죠. 모하비 같은 경우로는. 근데 이제 튼튼하긴 합니다. 보통 이제 일반 그 밑에 차량들 같은 경우로는 브라켓을 여기 이제 카발 띄고 이제 마감을 하는데, 확실히 순정보다 좋은 물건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이제 앞쪽에도 이제 볼트 방청 처리한 다음에 이렇게 깔끔한 도장막을 이뤘습니다. 또 이제 시카 제품으로 작업을 했다고 시카 이니셜 부착해드리고요. 물론 이제 보증서도 발급을 해서 드립니다.
뒤쪽 휀다도 다 정비에 전혀 지장 없게끔 커넥터 센서 부분 다 살려드렸고요. 두꺼운 도장막을 이루어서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뭐 매번 똑같이 하는 작업이지만은 조금 더 어떻게 하면은 보강을 해서 조금 더 완벽하게 할 수 없을까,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 텐데 항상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최종적인 목적은 저도 이제 장사하는 입장에서 돈을 버는 게 목적이지만 돈을 벌 때 값어치가 있게끔 벌기를 원하고, 또 차주분도 돈을 쓸 때 값어치 있게 쓰는 게 좋지 않나요, 서로 간에. 그래서 이제 완벽히 시공을 해야 뭐 차주분도 좋고 뭐 저도 좋고 그러지, 대충 작업해가지고 뭐는 했네 안 했네 이러면 서로 뭐 부담도 되고 뭐 차주분들이 또 오시진 않겠죠. 또 이런 거 아시고 또 전국에서 또 저희 노이즈오프를 또 찾아주시고 계십니다. 뭐 옆에 계시던 하다못해 멀리 계시던 항상 작업 내용은 똑같이 진행을 합니다. 시간 맞으시면요, 뭐 연락 주시고 그러면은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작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하비타운 20개 마스터 이렇게 마감하겠고요. 다음에 또 차량 들어오면 더 좋은 영상 갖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용과 정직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노이즈오프가 되겠습니다. 31년의 노하우, 방음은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